괴리를 박차고 나온 송아지. 긴 겨울이 지나고 새벽 햇살이 들판을 비춥니다. 굳게 닫혔던 외양간의 문이 열립니다. 그 순간 송아지 한 마리가 힘차게 뛰쳐나옵니다. 온몸으로 자유를 만끽하며 기쁨 속에 달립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라기 4장 2절. 외양간은 어둠을 상징합니다. 닫힌 마음, 눌린 영혼, 두려움에 갇힌 삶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그 어둠이 끝나고 빛의 새날이 시작됩니다. 의로운 해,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오르실 때 우리의 영혼은 묶임에서 풀려납니다. 그분의 빛이 우리를 치유하고 잠들어 있던 기쁨이 깨어납니다. 닫혔던 괴리의 문이 열리고 속박되었던 영혼이 자유를 얻습니다. 외양간의 문이 열리는 순간 괴리의 어둠 속에서 벗어나 우리도 송아지처럼 달릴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넘어 슬픔을 지나 하나님이 주신 들판을 향해 달립니다. 외양간에서 뛰쳐나온 송아지처럼 기쁨과 자유, 새 생명으로 내달립니다. 오늘 우리의 외양간은 무엇일까요? 억눌림일까요? 실패일까요? 상처일까요? 이제 그 문을 열고 나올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굳게 닫혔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